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기름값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현대 그랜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4년 2월식입니다. 키로수는 8만 킬로대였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3,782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1,549만 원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대부분 연비들이 좋습니다. 이 차는 연비가 16km 나옵니다. 16km. 어마어마한 거죠. 경유차들 같은 경우에 연비가 보통 한 10km 정도 찍히거든요. 그렇다 보면 하이브리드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겁니다. 조용하고요. 그 다음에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죠. 다만 이제 조금 이제 스타트할 때 조금 이제 힘이 좀 딸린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사실은 저는 하이브리드 타지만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휘발유 차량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뭐가 틀린지 한번 볼까요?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외관상에서는 이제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등 자체, 라이트나 테일 램프, 실내 등이 다 LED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기를 아껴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LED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은 뭐냐면 약간 불판휠입니다. 불판휠. 이게 뭐냐면 이제 바람의 저항을 덜 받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타이어 테일 상태는 제가 봤을 때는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4개 다 새 거예요. 휠에 흠집 전혀 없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잘 아시는 분이 타셨던 차량이고요. 차계부를 기록할 만큼 굉장히 꼼꼼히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저희가 AS 같은 경우에는 3개월 5,000km 무상으로 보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있으면 다 고쳐드릴게요. 외관상은 정말 볼 거 없이 흠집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썬팅 너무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잘 되어 있고 하이패스 있고요. 타이어 4개 다 새 겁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정말 돈 들어갈 게 없는 차량이에요. 엔진오일도 사시면 저희가 교체를 해드릴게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때 당시에는 배터리가 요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좁은 듯 하지만 그래도 골프백 2개는 충분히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밑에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밑에 짐을 실 수 있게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의 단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런데 중고차는 정말 감가가 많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8만 킬로고 차 가격이 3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1,500이면 사실 수 있어요. 반값이에요. 앞으로 5년 동안 끄떡없습니다. 그랜저 20만, 30만, 40만까지 타는 택시 많이 보셨잖아요. 그만큼 best selling car입니다. 자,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지금 시동을 건 상태인데도 엔진 소리가 안 들리죠. 지금 배터리로만 있는 거예요. 이 차는 2400cc입니다. 190마력에 21 토크, 6단 미션 장착하였고요. 복합 연비는 16km, 전륜구동의 타임벨트는 체인 방식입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본네트 하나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AS 3개월 6,000km 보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차예요. 제 실내 탔습니다. 일단 담배 안 피셨어요. 정말 담배 안 피셨어요. 뭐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다 담배 안 폈냐. 그런데 요즘에 정말 차에서 담배를 많이 안 피시는 것 같아요. 믿어주십시오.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분은 이제 제가 잘 아시는, 10년 동안 아시는 분이 타셨던 차량이에요. 정말 꼼꼼히 잘 관리하셨고요. 차계부를 쓸 정도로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가 왜 요즘에 대세냐면 복합연비 찍혀 있는 게 16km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뭐 13에서 15 정도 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연비가 좋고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조용하죠. 예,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거. 이게 하이브리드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요. 옵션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 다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정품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 너무 깨끗하죠? 예. 그랜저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실내 공간인데요. 너무 편안합니다. 정말 뭐 뒤에 타시는 분들, 앞에 운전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편하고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다는 거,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이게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설명을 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너무 깨끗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정말 믿고 사시면 저희가 정말 AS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HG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은요, 저는 연비라고 생각합니다. 16km. 어마어마하죠. 또한 소음이 적고 진동이 없습니다. 뿐만이 아니고요, 이 차를 사시게 되면 취득세 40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풍부한 옵션, 완전 풀옵션을 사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알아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